이제 여러분이 내가 내 인생을 산다 라는 마음가짐을 가졌다면 여러분은 네 가지 사항을 고려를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내가 내 인생을 살 거니까 내가 정말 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원하는 것, 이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어떤 사람은 fame, 유명해지는 것, 어떤 사람은 돈, 잘 먹고 잘 사는 것, 부유하게 사는 것, 어떤 사람은 뭔가 되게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사는 것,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뭔가 조금 더 특별하게 그리고 좀 더 모험심 있게 사는 것, 요런 것들을 추구한단 말이에요. 각각 사람마다 다르고, 그리고 이거는 누가 누구를 저지할 수 있는, 누가 누구를 판단하고 잣대를 들이밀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 자신한테 솔직해지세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정말 부유하게 좋은 옷 입고 좋은 차 몰고 좋은 집에서 살고 싶어 라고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한 그런 안정된 삶이나 아니면 그렇게 부유한 삶보다 조금 더 인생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다양한 뭔가 되게 익사이팅한 그런 삶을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외의 것들은 제외하고 어떻게 내 인생을 좀 더 익사이팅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했고, 그래서 그렇게 살도록 인생을 계획하고 실천을 해 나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 인생을 어떻게 살지 계획하는 과정에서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인생에서 정말 무엇을 원하는지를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책임감인데요. 여러분이 내 인생을 산다고 결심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럴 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행동, 한 결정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돼요. 이 책임감은 정말 무겁게 작용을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여러분이 부모님 보호하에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한테 어느 정도 내 책임, 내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전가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이 학교 가라고 해서 학교 갔고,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공부하라고 해서 공부했고, 너 왜 공부 못했어? 라고 말한다면, 너 왜 수능 성적 이렇게밖에 못했어? 라고 한다면 엄마가 시켜서 한 거고, 그리고 내가 학생으로서 해야 되니까 한 거지만 난 관심이 없어서 엄마가 시켜서 했잖아. 뭔가 어느 정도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그리고 내가 가지고 온 결과에 대한 어느 정도 책임을 전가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이 뭔가 나 이렇게 할 거야 라고 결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실행을 해 나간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올 결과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이 유일하게 책임을 져야 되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하고, 그리고 조금 더 열심히 무엇 하든지 열심히 하게 되겠죠. 그 결과를 내가 보여줘야 되는 거니까.
세 번째는요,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자립을 해야 돼요. 부모님 돈 받아서 쓰면서 내가 내 맘대로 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죠. 물론 부모님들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을 원하는 거, 여러분이 좋은 삶, 여러분이 정말 정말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라시지만 사실 여러분이 원하는 것과 부모님이 원하는 삶이 대치가 될 수가 있어요. 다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20살부터 바로 뭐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내가 하고 싶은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스스로 돈을 벌어서 내가 하는 그런 마음가짐 그리고 그런 행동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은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내가 원하지 않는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거절할 수 있는, no 할 수 있는 그런 배짱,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밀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배짱, guts라고 하죠. 요게 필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요, 수능을 망치고 대학교를 재수 없이 바로 갔어요. 저는 고향은 전주인데 일부러 학교를 좀 멀리 있는 인천으로 갔어요. 그럼 조금 더 자립심? 그것보다 좀 뭔가 더 자유로울 것 같아서 술도 뭐 마실 수 있고 하니까 뭐 통금 시간 없고. 그래서 이제 인천에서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대학교를 다녔는데 1년을 다니고 나니까 이제 2학년을 시작을 하는데 이게 뭔가 내가 1학년 공부한 거를 보고서 이게 내가 원하는 건가? 내가 정말 원하는 공부인가? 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정확하게 내가 뭘 해야겠다 뭐 이런 건 없었지만 이건 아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항상 외국에 나가고 싶고 뭐 외국에서 이제 경험을 하고 싶고 이런 뭔가 desire가 되게 강해서 이렇게 또 2학년을 시작하는 건 좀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2학년 1학기 등록금 다 내고 그리고 첫 주, 첫 번째, 두 번째 주까지 딱 다니다가 요건 아니다 라고 해서 휴학계를 냈어요. 부모님한테 말 안 하고. 그리고 한 달 동안 막 여행을 다녔어요. 막 인천에서 그 밤에 가는 그 배를 타고 가가지고 제주도에서 이제 여행도 하고 뭐 이러이러하게 한 달 정도 지내다가 이제 엄마한테 이제 딱 걸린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전화가 와가지고 막 우시면서 내가 그 멀리 있는 낯선 도시에다가 너 하나만 믿고서 너를 잘 다니겠지라고 생각하고 너를 이렇게 믿고 보내놨는데 네가 이렇게 나한테 뒤통수를 치면 어떻게 하냐, 네가 어떻게 엄마한테 이렇게 거짓말 할 수 있냐 하면서 엄마가 되게 펑펑펑펑 우셨어요. 그때 엄마한테 되게 죄송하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이게 맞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이게 내 결정이고 이게 내가 원하는 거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내가 책임을 지겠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었어요.
저는 외국에 나가서 영어를 늘리고 경험을 하고 여행을 하고 이런 거를 굉장히 원했기 때문에 휴학을 하고 나서 빨리 돈을 모아서 빨리 외국에 나가서 한번 경험을 해보자, 외국에서 사는 경험을 해보자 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빨리 돈을 많이 모으고 싶어서 알바 사이트에 가서 가장 돈 많이 주는 알바 검색했어요. 그래서 검색해서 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막 그 술집에서 이제 이렇게 막 뭐라 그럴까, 그런 서비스하는 그런 여자분들, 아니면 골프장 캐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골프장 캐디가 뭔진 몰랐지만 돈을 가장 많이 준다고 하니까 그 캐디 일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돈을 모아가지고 한 1년 정도 돈을 모아가지고 처음으로 호주에 워킹 홀리데이를 갔고, 그리고 나서 영어를 거기서 배우고 경험도 하고 여행도 하고 정말 좋은 인생 경험을 하고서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대학교 끝까지 마치고 캐나다에 오게 됐어요. 결국에 저는 제가 인생에서 원하는 거, 나는 조금 더 되게 익사이팅하고 어드벤처한 삶을 살 거야. 외국에 나가서 경험도 많이 하고 여행도 많이 할 거야. 라는 진짜 유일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뭐 돈이면 뭐 안정적이면 다른 친구들하고 비교를 하지 않았고 내 자신을. 그리고 두 번째로 뭔가 학교 대학교를 다니는 거 요게 뭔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NO 라는 결정을 했고, 그리고 그 결정에 책임을 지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노력했고, 그리고 그 여행 가는 거, 호주 어학연수 워킹홀리데이 가는 걸 제가 제 결정이니까 제가 제 힘으로 하기 위해서 알바 골프장 캐디라는 일을 찾아서 돈을 모아서 그걸 실행에 옮긴 거죠. 많은 해가 지나고 나서 저희 엄마가 제가 대학교 졸업할 때쯤에 딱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네가 휴학을 한 게 되게 마음 아프고 엄마를 엄청나게 많이 상처를 줬지만 그래도 그때 네가 그렇게 밀고 나간 거, 행동한 게 지금 와서는 되게 잘했다는 느낌이 든다고 엄마가 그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되게 뿌듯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수능 망쳐도 괜찮아요. 수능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는 유일한 잣대가 아니니까요. 이제 수능 마치고 나면, 아, 이제 정말 내 인생 내가 살아야겠구나, 한번 제대로 계획하고 한번 제대로 재밌게 살아보자 라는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celebrating, loser 이런 느낌이 아니고 뭔가 되게 celebrating한, 축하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을 살고 계획할 때 이 네 가지 꼭 잊지 않고 고민하신 다음에 그렇게 여러분의 인생을 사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한테 조금이나 도움이 됐다면 아니면 공감이 된다면 좋아요나 밑에 커멘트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인생 상담 하고 싶은 거 궁금한 거 있으면 주저없이 커멘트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에 인생 상담소 코너 할 때 또 영상 만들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 영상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매주 업데이트되는 새 영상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guys. Bye bye.